됐어? 어. 간식 먹방. <laughs> 갑자기 현타어 <핸타워. 웃음> 다시 해봐. 싫어. 아한 번만. 어 왜? 얼굴 빨개질 것 같아. 아니 뭐하는 거야 방금? 다시 해봐. 간식 먹방. <laughs> 오늘 일본 간식 한번 먹어볼 거예요. 근데 이게 요즘 유행하는거래요. 샐러드 치즈. 이거 뭔 맛인지 모르겠어. 한번 치즈를 먹어볼까? 왜 반말이야? 근데 시청자한테? 내가 데 아? 자. 치즈 맛이에요. 음, 눈이 음, 감자. 음. 맛있어, 근데. 치즈가 박혀있어. 후크. 음. 이거는 치즈를 넣어갖고 응. 자갈이 보라고. 유행이래요. 그게. 한번 해볼게요. 화딩도 있지제자 그리고 여기다가. 아, 오빠 치즈 좀. 그리고 이거 여기다가. 이거를 섞어갖고 넣으래. 두개 넣을까? y o 물 150ml 뜨거운 물 넣어야 돼요 투하합니다 야, 방금 과자 아니었어? n k 어 o u Thank you. t h 이래 3분 기다려줍니다 3분이 완성되는 동안 맥주래요 일본 간식인데 무알코올 맥주래 o u t 이거를 먹어보자. 오오 어, a 어, 들어있어. 어 Thank you. Thank you. t h a 떡밥 먹기? 응, 구독자도 맞는 거야. <laughs> 맞는 거야. 나는 3번 가장부 가족 이 있는 거. 나 액션 가면. 액션 가면. 다들 골수 좀. 스티커가 어딨지? 스티커가 없는 건가? 자, 일단 물 100ml 준비. 물 100ml를 부어 줍니다. 오, 멱지처럼 올라오는 거 보여? 아 근데 이거 스티커가 아니라 컵인 거 같다. 컵이 어? 어 어쨌든 나 4번 맞았다. 아니 야 오빠 보고 액션감은 일단 너 됐다. 뭐, 알면서 얘기안해 마. 뭐래 액션감에 딱 돼. 아니야. 딱 돼. 아니야, 아니야, 딱 돼. 아니야, 아니야, 구독자도 아니야. 딱 돼. <laughs> 딱 돼. <laughs> 오 맥주 같은 저거 맥주가 다 뭐? 올라오고 있어. 오! 텐더. 정상수가 따른 맥주. <laughs> 반말 안 합니다. 응? 홈당스어어 어, 어? 너무 뜨거운데. 하 <laughs> 감독 휴지 부탁해. <laughs> 아 이게 조금 기다려야 되네. 내가 너 성급하게 넣었네. 맛은 콜라 맛이에요. 콜라 맛. 약간 학교 앞에서 파는 콜라 맛 와다다 가시나 불량 식품? 약간 그 맛인데 툭쏘지 않는 맥주 같죠 진짜. 인생의 쓴 맛. 이거 짱구가 먹는 푸딩이 말이죠 <laughs> 조그만 버전으로 사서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어나 이게 제일 기대되거든 응? 그래, 방금 빨아봤는데 시럽을합격했어 짜잔 먹어볼게요 나쁘진 않은데, 내 생각보다 기대 이하야. 이거 먹어봐. 으? 뭐야? 왜? 프 푸딩 맛이 없었어? 몇 개였는데? <laughs> 그 정도는 아닌데? 좋아하는 사람 좋아할 것 같은데? 근데 컵 너무 귀엽죠? 내스타일아 이게 치즈가.. 어 됐다! 된 거야? 아 이거를 이렇게 막 섞어. 망한 음. 것 같긴 해요. 아저 돌려야 될것 같아. 여러분들 하면 할거면은 모짜렐라 치즈나 엄청 뜨거운 물을 넣고 해야 될것 같아 여러분들 이거 할거예요 끝 끝. 어 됐다 찐 됐다 이거를 이막 섞어 쭈 진짜 근데 요즘 유행하고 있어 이거 틱톡에서도 어 됐다 감자랑 치즈가 하나가 돼야 돼요 음 맛있어 야 치즈랑 응나있어 음, 먹을래? 아...오빠 말고 어때? 괜찮지? 음, 그러네? 감자 맛 나네? 진 맛있다니까? 음! 맛있어! 진짜 해볼만한 거 같아 응 음, 맛있어! 이거 진짜 맛있는데? 응 음, 진짜 맛있다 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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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! 한입. 해 또 이렇게 먹을까? 음. <laughs> 한 번쯤은 먹을 만하다. <laughs> 자그 다음에는 이거 짱구가 먹고 있는 김과자좀 맛있어 보였는데 실물로 보니까 제일 맛있어 보여. 난부러진걸 먹어야지. 오 이거 찐 김이야. 오, 약간 깍깍해. 다섯 살짜리 아기가 먹기엔 좀딱딱한데음 생각보다. 자. 음, 뭐거내 스타일 아니야. 짜! 김도 안 먹었어요, 방금 니. <laughs> 다음에 초콜릿. 요, 유명한 아폴로 초콜릿인가, 이게? 비주얼은 이래. 귀엽죠? 음. 딱 생각하는 그 맛이에요. 음, 무난해. 좋아하겠다, 초콜릿 좋아하는 사람들은. 음, 근데 이거 맛있어요. 근데 난초콜릿별 원래 안 좋아해가지고. 다음은 이거 쌀과자 일본식 쌀과자래요 오 귀엽게 생겼어 음 이것도 괜찮다 근데 원래 대체적으로 일본 쌀과자좀 짠가봐요 그래도 짠데 이거보다 맛있는데 맛은 있어 근데 이거 짜 엄청 짜짜 짜. 그리고 이건 죽순마을 초콜릿? 이래요 바삭한 식감일지 아니면 이렇게 땅 같은 식감일지 오 비주얼 괜찮아 응아 음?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스윗과자 파는 데 가면은 이런 과자 질감 있는데 딱그 맛이다 시리얼 그맛 나는데 시리얼 더 맛있는 거 같은데 뭔가 외국 과자 특유의 향이 있지 뭔지 알겠지 음. 음. 첫 입은 좀 별로지만 계속 먹다 보면 별안 난다 그 향이 삶을 잊힌 당신들과 한잔 그래서 오늘의 결론 한국 과자가 더 맛있다 이번에 컵 뭔지 나왔으니까 진짜 맞춰보기 뭐안 맞잖아 이번... 니 앞에서 아, 맞췄는데 그래. 맞는다고 나는 뭔가 칭따우 같은 이거 이거 1번? 1번 할게요이번 진짜 맞는거야 골라 나 아까 네가 고른거 짱구 가져 너 그냥. 아, 오빠, 오빠 호주도 깨잖아. <laughs> 아, 머리 깨진다고. 아. 손안 아, 안안 되고 안 돼. 아, 그 오빠 이거 연말말사명손안 되고 하는 거. 새끼로 때려보면. 아니 이거 유튜브 나가는데 진실성 있게 해야 될거 아니야. 아 근데 진실성하고 삶삶삶 삶의 죽 삶과 죽음이 삶과 <laughs> 죽음이 다닌 거라고 이거는. 거야, 겁나 때잖아. 아으로 때리고. 아 싫다고. 오빠 약한 척하면서 실제로는 이렇게 날라온다 고 새끼 일단 여기다 한번 해봐 잘사 하는 척 하지 말고 또알어뭐뭐야 아, 이렇게 한 장도 하면 이렇게 도 이렇게 때릴 아, 것 같아가지고 새끼도 이렇게 오빠 조금 나한 잔, 나약하니한 장만 맞아보여 그냥? 오빠 어, <laughs> 안백지나아딱돼 만들... <laughs> 빨리! 아 빨리 와봐. 아 맥주나 만들어. 아니, 아 살살 아백게아백진 만들어줄게 그 대신에. 아백만아아니때려백진선백입니다아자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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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니까 맥주아 백진아, 백진

안녕 <놀람> <놀람> <놀람>